2번 문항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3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OP1과 OQ1의 길이가 A1으로 같고 그 사이각이 n분의 2파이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반직선 OQ1 상에 점 P2를 잡되 OP2 사이의 거리가 A2가 되도록 잡습니다. 그리고 다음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도록 점 Q2를 삼각형의 OP1, Q1의 외부에 잡아주면 Q2는 여기에 찍히게 되고, 그리고 2 이상이고 n 이하인 모든 자연수 k에 대해서 이 조건을 모두 만족하도록 점 PK와 QK를 계속해서 찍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반직선 OP1 상에 점 PN 플러스 1을 잡고 그 점이 O와 떨어진 거리가 AN 플러스 1이 되도록 합니다. 문제 2-1은 OPK의 거리, 즉 AK가 K분의 루트 n으로 주어졌을 때, 그리고 n개의 삼각형 PKOPK 플러스 1의 넓이의 합을 SN이라고 했을 때 S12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삼각형 PKOPK 플러스 1의 넓이를 계산을 해보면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각의 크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사인 공식에 의해서 2분의 1 곱하기 OPK, OPK 플러스 1 곱하기 사인 n분의 2파이로 쓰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와 같은 식을 얻습니다. 다음으로 SN은 이러한 넓이들을 k는 1부터 n까지 변화시키면서 더한 값과 같으므로 정리해서 이러한 식을 얻습니다. 다음으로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S12의 값을 구하는 문제이므로 n에 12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S12는 이와 같은 식을 얻게 되고요. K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1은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로 쓸 수 있으므로 이 식을 얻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식을 정리해주기 위해서 k는 1부터 12까지 넣어줘서 식을 풀어서 써주면 이러한 식을 얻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소거하는 텀들이 계속 있고 따라서 1 빼기 13분의 1만 남게 되고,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13분의 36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는 OP1의 길이가 A1이고 2 이상의 자연수 K에 대해서 OPK의 거리가 이와 같은 식으로 주어졌을 때 TN의 값을 A1과 N으로 나타내는 문제입니다. 먼저 PKQK 상의 거리를 계산하기 위해서 이 그림을 살펴보면 이 삼각형은 OPK와 OQK가 AK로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고 그 끼인각이 n분의 2파이입니다. 그래서 PKQK의 거리는 O에서 PKQK로 수선의 발을 내려서 그 점을 M이라고 했을 때 2 곱하기 PKM 사이의 거리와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인의 정의에 의해서 PKM을 OPK 곱하기 사인 n분의 파이로 쓸 수 있고 OPK의 길이는 AK이므로 이 식을 얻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식을 K가 K-1일 때 여기에 넣어주면은 AK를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K의 값을 변화시키면서 이 식들을 다 써주면은 이러한 K-1개의 식을 얻을 수 있고, 이 식들을 전부 다 곱한 다음에 양변에 몇 개 텀들을 소거를 시켜주면 좌변에는 AK가 나오고 우변에는 A1과 1-sin n분의 파이를 이 식의 개수만큼 곱한 값을 얻어서 k-1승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AK는 A1 곱하기 1-sin n분의 파이의 k-1승이라는 식을 얻게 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공식으로 돌아가서 PKQK는 2AK sin n분의 파이이므로 이 AK는 요 값을 여기다 넣어주면은 PKQK에 대한 공식을 얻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TN은 이러한 PIQI들의 합이므로 2A1으로 묶어줘서 이런 형식으로 써주면 이 괄호 안에 있는 식은 등비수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공비는 1-sin n분의 파이임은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등비수열의 공식을 이용해서 식을 이렇게 써줄 수가 있고, 정리하면 우리는 tn에 대한 식을 a1과 n에 대한 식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3은 문제 2-2에서 A1이 2분의 1일 때 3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cn이 이러한 식으로 주어졌을 때 최소값을 구하고 그 값이 최소값임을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A1이 2분의 1이므로 2-2에서 얻은 여기에 A1은 2분의 1을 대입을 해주면 tn은 이렇게 되고, 그래서 1 빼기 tn은 1 sin n분의 파이의 n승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건 이 값의 최소값이므로 cn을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고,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n을 바깥으로 빼내면 1분의 n분의 1 곱하기 n이 1이므로 로그 1 마이너스 sin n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 값의 최소값을 묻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y는 로그 x라는 그래프를 생각을 해보면 이 그래프는 x가 0보다 클 때 항상 증가하는 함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 안에 있는 1-sin n분의 파이가 최소값을 가지는 3 이상의 자연수 n을 찾는 문제로 귀결이 됩니다. 그리고 n은 3보다 같거나 클 때 이 안에 sin 함수 안에 있는 n분의 파이라는 값은 항상 2분의 파이보다 작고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 속하게 되고, 이 구간에 속하는 그 범위에 대해서 y는 1-sin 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 sin 함수가 언제 최소값을 가지느냐, n이 3보다 같거나 클 때 하면 3분의 파이일 때 최소값을 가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n은 3일 때 cn이 최소값을 가지게 되고 n은 3을 넣어주면 이것은 로그의 1-2분의 루트 3이 되고 이 값이 앞의 논의에 의해서 최소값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2번 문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